이거 언제 밟아야 될지 모르겠다.
핸들 풀어 풀어
풀어 풀어 천천히. 여기 밑에 앞으로 일단 그대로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가라.
그대로 그대로 풀었지. 정중 풀었는. 아니, 앞으로 가, 가, 앞으로 가.
가라, 앞으로.
야, 오른쪽 조심하고, 저 오른쪽 조심하고. 그래, 그래, 그래. 네 운전 연습을 해야 되나?
연습 7번 했나?
어디로 가야 되나? 그래서
그 내비게이션을 봐야지.
일단 아파트를 나가라.
일단 나가, 나가. 아파트 일로 나가야지, 일로 나가야지.
어디로
일로 나가야지.
근데 누구 수 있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아무 데나 나가라. 아무 방향으로 가면 아파트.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야, 이거 진짜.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우회전.
그냥 일로 나가, 일로 나가. 일단 일로 나가, 일로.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대화가 이래도 어제 포항에서 자기 집까지 운전해 갔다.
그래, 그래, 그래. 내가 옆에서 괜히 말 많이 하면 안 되겠다. 해봐. 일단 뭐 좀 박아도 뭐 좀 보험 처리하면 되니까. 걱정하지 말고 해.
말은 해줘야 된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아까 내비 소리를 못 듣고.
잠시 후 화원 방면으로
그냥 내비 쌩 까고 지도만 한 번씩 보면서 가. 내비 이거 말 듣고 가면은 나도 내비 말 듣고 하긴 하지만
일로 가야 되잖아.
일단 나가야지 여기.
나가야 되니까 우측으로 붙어야 되잖아.
우측으로 가야지 당연히. 여기 일로는 일로 들어온 기고 우측이 나가는 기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좌회전이라고?
응, 좌회전 해야 되는데.
오른쪽에 차
여기 좌회전도 하면서 우측도 보고 왼쪽도 보고. 오는 거 지금보다 한 10배 빨리 봐야지 새끼야. 뭐 하정 보고 앉았어. 자, 가갖고 그냥 오른쪽으로 저어서 깎으면 돼.
잠시 후 화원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어디서 꺾으라고?
어디서 꺾겠노? 야, 우회전이라니까 우회전. 우측으로 붙어야지. 그래 천천히 가. 왜 빨리 가. 사람 다 찍어 죽이려고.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여기 파란불이에요.
응.
사람이 없어. 지나갔지?
응. 기다려 일단.
가.
가라고?
아니면 기다려라.
니 기다려라 그냥.
그냥 니 기다렸다.
그래.
자, 파란불 끝났지?
됐다 가라.
자, 빨간불이야. 천천히 우측으로, 우측 깜빡이 넣었지?
어.
천천히, 천천히 왼쪽 차도 보고. 천천히.
해방에서 지금 정신없이 말하네.
자, 가, 가.
행사가 없어, 정신없어.
내 지금 맨정신일 수가 없다 진짜.
가, 가, 가. 그리고 이제 왼쪽으로 쓱 붙을 준비해야죠. 차선, 차선, 그렇죠. 차 오는 거 보고. 그래.
어제보다 조금 잔소리 씨 욕을 해놨더니 이제 깜빡이 끼고 오네.
그래, 왼쪽, 자, 여기서도 좌회전, 좌회전 아니고 왼쪽으로 낑겨야지. 너무 빠르다.
1km 화원 유천교 화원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너무 빠르다. 왜 이렇게 빠르노니?
더 빨리
500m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내가? 그럴 리가. 아, 이 새끼 왜 깜빡이만 쳐끼고, 이 쌍놈 새끼가 빨리빨리 오른쪽 안 가고, 이 개놈 새끼 저거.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내 터져갖고는 전부 다, 씨. 멈춰, 이 새끼야. 왜 이렇게 오래 시끄러워. 빨리 멈춰야지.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어우, 씨.
뒤에서 하고 있어.
야, 여기 가만히 있으면, 일단 봐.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한번 봤지? 머리에 기억을 해. 그냥 가는 거야.
910m. 910m 좌회전.
뭐 10m 그런 거 필요 없어. 임마. 대충 그냥, 이거 보면 지도 보면 한 칸, 두 칸 다음에 꺾잖아. 그대로 가는 거지. 아니면 이거였어. 야, 이씨, 이 앞에 박아놔. 이 앞에 여기 뭐 하나 싸갖고. 니 옆 보지 말고, 씨, 앞에다 박아놔.
야, 민다, 녹는다, 여자 갖다 놓으면은.
안 녹는다.
원래 처음에 여기 갖다 놨는데 녹아보더라고요. 쟤 안 붙잖아, 저게.
썬팅 안 했나? 이거 뭐 차가 있다고?
호다이 잘한다. 뒤에서 왜 존나 웃긴다.
뭐가 웃긴데. 내가 지금 얼마나 열심히 가르쳐주고 있는데. 이게 그거라니까. 아주 전형적인.
얘 또 가르쳐준 거 찍고 있나?
내가 진짜 또 하드웨어, 원래는 이런 용도로 찍으려고 했는 게 아닌데, 그냥 운전 잘 안 하면서 이제 보고, 여기서는 이제 네가 뭐 잘못했다 이렇게 하면서 이거 비주려고 내가 보내주려고 찍는 건데,
예. 중간중간에 대화의 표정도 한번 찍어줘라. 굳었습니다.
원래는 이거 피드백을 위해서 내가 이거 가왔단 말이야. 안 가려고 하다가. 그러니까 이제 요 앞에 보면 이걸 어떻게 가는지 내가 찍고 있을 거 아이가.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그래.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일단은 방어운전이 중요해. 너무 이렇게 바짝 붙지 말고 좀 더 천천히 가도 돼. 너무 바짝 붙으면 이제 사고 날 수도 있거든, 갑자기. 그러면.
난 차선을 안 그래, 뭐.
저거는 나중에 내가 상품권 보낼게, 이걸로.
잠시 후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조금만 더 신호, 개새끼. 진짜 좀 뭐하는 새끼고. 자, 속도는 지키되 앞으로 조금 더 가야지.
차선을 저따구로.
그래, 이거보다는 조금만 더 빨리 가라지.
500m 화원 유천교 화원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아우씨, 목 아파. 야, 이거 진짜 나중에 이거 하나 새로 사야 되겠다. 자꾸 처진다, 야.
차선 보이니까.
잠깐 저렇게 떨어지면 떨어지면 색깔에
좌회전이면 왼쪽 붙어야
300m
지금 사고
된다.
화원 유천교 화원
나는데 직진.
떨어진다고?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자, 일단 직진 쭉쭉쭉 쭉.
1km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조금 붙었어요.
자, 이제 이어서 1차선으로 변경.
그래. 자, 왼쪽으로 깜빡이 깜빡이 넣어야죠.
1차선 변경, 1차선 변경.
깜빡이. 그렇지.
한 명만 하래, 한 명만. 아니, 1차선 변경하라고.
잠시 후 화원 유천교 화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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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이제 2차선 쭉 따라가라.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가, 가, 가. 빨리 가, 왼쪽 가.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야, 핸드 손 풀 때는 햇살에 바로 올라가.
어우, 야, 이씨, 뭐 가.
내가 유도선 따라가라 했지, 씨발.
500m 정부 대구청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천천히 가야지.
니 방금 옆에 차 있었으면 박았어.
이어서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천천히 가, 천천히.
지나고 있는 차.
자동차 사고 다발
천천히 가.
커브 돌 때는 발 브레이크에 올려.
구간입니다.
브레이크. 야, 항상 브레이크 올려놔야 돼, 항상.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천천히, 야, 멈춰. 왜 안 멈춰? 이게, 자, 저쪽에서 내가 멈추고 싶어.
500m 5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럼 이렇게 확 밟는 게 아니고 조금 미리 앞에 차 없잖아.
300m 정부 대구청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천천히 밟고 있으면 속도 쑥 줄잖아. 그래야지, 그래. 내가 운전할 때 막 빨리 가는 것 같아도 다 생각하면서, 다 생각하면서 이렇게 밟는 거란 말이야.
우리 와일드 운전에 3명 사고 나고.
빨리 갈 때는 나도.
신호 걸려있어.
이 라인대로 쭉 가고.
여기로 가다 보면 이따 한번 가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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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면서도 저
절로
내가,
바닥에 지시선 잘못도 좀 보고 해라.
자, 니 보기 편하게.
바닥에서 알려주잖아.
여기로 가면 이렇게 밑에 적혀 있거든. 쓱 그냥 이렇게 앞에 보면서 밑에 살짝 봤다는 느낌으로 보면 돼.
좌회전 차선이라고 저기.
좌회전 차선.
이쪽도 좌회전 라인이네.
응, 요 왼쪽도 좌회전이고, 여도 좌회전이고.
잠시 후 정부 대구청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그치, 그치요.
이어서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천천히 걷지, 천천히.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제가 가서 냉면을 먹고 송해공원 가가지고 딸기 스무디를 한 잔 먹고 딱 집에 가면 되겠다.
야, 송해공원에 이찬원의 엄마 하는 카페 있디.
맞나?
어. 근데 송해공원 뜻, 어?
이찬원 안 먹는다. 이찬원이 먹는다.
그 트로트 가수 있다, 이가 대구와.
나도.
맞나? 그래, 뭐.
영탁이 안다.
아, 그, 씨, 그렇구나.
막걸리.
좌회전
여기 지도 요럴 때 한번 보는 거야. 여기서 이제 좌회전 할 거거든?
한 바퀴 넣어야 되나?
그러면 턴, 뭐, 넣어야지, 깜빡이.
넣어야지 당연히.
안 넣고 있었구나. 이 녀석.
아, 예, 예.
나는 이제 이거 말고 이제 내비로 쓰잖아. 그럼 미리 탁탁 눌러서 여기 위에서 어디쯤에서 이렇게 꺾는지 대충 보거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쓱 봐. 그러니까 이렇게 시간 많잖아. 그럼 대충,
좌회전해서 쭉 직진이야.
응?
시간 걸려.
좌회전해서 쭉 직진이야.
직진, 좌회전이야, 직진.
언제 누가가 천천히.
천천히 선 맞춰가면서. 여 뒤에 초보운전 붙여져 있지?
잠시 후 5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아니, 다 지워져 있다.
미친놈아, 그거 붙여놨어야지.
구간입니다.
야, 왜, 어?
그렇지 않았어.
아, 그래.
잠시 후 대구
다 지워져 있다고 이거.
직진, 직진, 직진.
수목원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왜냐하면 네가 뒤에 초보운전 붙여져 있으면 뒤에서도 사람들이 보고 아, 초보구나 하고 이렇게 그냥 그거 해준단 말이야. 어느 정도.
여기 차 올라가는 거 보이나?
어느 정도 감안해 주거든. 초보니까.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응.
지금 속도가 조금 더 내도 되거든. 여기 80km까지야.
80km.
영 좀 찝찝하면 75km까지만 되라.
80 해라.
음,
400.
음, 천천히 천천히 집중하고. 여기서 이제 크게 어려운 거 없어, 이런 데는.
1km 앞 80km 이동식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그냥 쭉 앞으로 가면 되거든.
그냥 고속도로 연습이다, 경원아.
아,
그래도 고속도로는 잘했을 거 아니야. 그 쉽지?
아니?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다.
고속도로가 더 쉬운데, 원래. 도로 안에
어제 밤까지 야 깜빡이 안 켜고 자꾸 차선 변경부터 해가.
깜빡이부터 켜야 돼. 이게 차에는 그런 엄청난 기능이 있단다. 방향지시등이란 게 있지. 신기하지, 그런 기능이 있다는 게.
500m 앞 80km 이동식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어디에서 직진이고, 직진이가.
계속 직진해, 계속.
이게 저렇게 뭐 스노우보드 처음 탈 때 있잖아.
그래서 직진 라인이가.
어, 어, 어.
보드 처음 탈 때 가거든.
여는 뭐 가다가 오른쪽에 샛길 있을 때 말고는 다 그냥 직진길이야, 이런 길은.
일단 낙엽으로 가만히 서가지고 자 고개를 왼쪽으로 돌리면 방향이 왼쪽으로 갈 거다. 무게 중심 때문에 오른쪽으로 돌리면 오른쪽으로 갈 거다.
이 차로로 쭉 가면 돼.
응, 응, 응.
정말 왼쪽으로 돌리니까.
보자.
잠시 후 80km 이동식 과속단속
어,
그 생각이
구간입니다.
여기 보면 11km 적혀 있거든.
어,
야, 앞으로 가는 길밖에 없다. 가면 된다, 계속.
쭉 가다가 1.6km쯤에서 우측으로 빠지는 거긴 한데, 일단은 뭐 안 빠지면 그냥 계속 가면 돼.
일단 쭉 가면 된다. 엑셀 감 잘 익히고 브레이크 감 잘 익히고.
이게 원래 실선인데도 가끔 가다가 저렇게 막 그냥 휙 넘어오는 경우도 있거든.
어.
그러니까 앞에 항상 집중하고. 속도 지금 64? 어, 64거든.
뭘
80km까지니까 막 억지로 80km까지 맞출 필요 없다.
제가 40km 이상 밟으면
어, 천천히 가면 돼. 천천히 가면 된다, 천천히.
그래 고속도로 100km 가야 돼. 80km 가라.
그냥 좀 천천히 가면 된다.
고속도로 50km 이상 밟으면 된다. 알아서 다 피해나온다.
야, 저런 고추 안 붙여놨잖아.
그냥 붙여라. 매직으로 싸.
아, 테이프를 저기 테이프를 씹어 붙여야 되나, 뒤에. 괜찮아. 야, 지금 표정 올라간다.
어? 아, 예, 괜찮다. 야. 내가 계속 보고 있다, 앞에 나도.
거울로 얼굴 보고 있는데 올라간다. 막 이렇게 찌그리면서.
아니다.
표정이 사라져.
잘하고 있다, 괜찮다.
난 애들 놀리는 기다.
그래, 그냥 엑셀 발 딛다 붙였다 하면서 속도 감 익히면 된다.
그래.
야, 내일 집에 데려다 올란다.
가끔 요 밑에 보면서 네 속도 몇 킬로 정도인지는 파악해놔야 되거든. 이게 원래 같으면 요런 내비에 찍혀야 돼.
내가 애새끼 따라갈게.
네 내비 업그레이드 한 번도 안 했다 했지?
아,
집에
네.
내가 애새끼 따라갈게.
가갖고 한번 하고. 어.
미덕이 있다.
아, 근데 내가 1시 미용실 예약해 한 2시 넘어야 전화가.
미덕이 얼마인데 뭐 좀 마트 가면 10,000원, 만 원 몇천 원이면 사면 되는데. 하나 사나?
그걸 말할게.
나도 옛날에 그냥 저 이마트에서 하나 샀는 걸로 해놨어. 아, 맞다. 씨, 내 아까 차에서 쿠션 꺼낸다는 게, 뭐 쿠션? 못 꺼냈네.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안전거리 잘 유지하고.
어. 요 밑에도 80 이렇게 적혀 있잖아, 도로에. 그런 거 보면서 하면 돼. 내비 못 봐도. 요 어차피 옛날 사람들 내비 없이도 다 댕겼어요. 어이, 춥노.
좀 간다.
그래, 22도 정도 하면 되지.
뒷자리 그냥 딱 좋은데.
맞나? 요 위에도 화원 옥포 IC 500m 이렇게 적혀 있잖아. 그래.
그때 경험상 어차피 내가 이야기 해줘도 다 까먹어.
뭐, 귀에다가 때려박아야지, 계속.
자기가 계속 해봐야지 알지.
그래, 계속 하면서. 계속 몸에다 때려박으면 된다.
지금 몸에 거의 딱 체력 썩는다 지금.
그래, 위에도 저런 거 가끔 지나가면서 이래 보면 어디로 가는지 이제 대충 나오거든. 응. 쉽지? 7.8km만 더 가면 돼. 요런 식으로. 속도도 74니까 괜찮고.
내가 바람 빠지네.
이거 차 정비는 했지, 가끔.
전기차 저기 없나?
아니,
안 했나? 사고 한 번도. 괜찮다.
그 종합 그거 할 때만 하고, 어,
어. 어, 그거 통과했으면 됐다. 어.
뭔 소리지? 에어컨에서 난 소리.
요번에도 종합 하러 가야 되는데.
어, 그 2년마다 했나? 3년마다 했나?
이년만.
맞아, 소리.
어.
무슨 소리?
블루투스 연결해놓고 카리스마이지?
아, 소리.
블루투스 연결하면 소리 난다.
어.
맞는 거?
그냥.
그러네. 어제도, 어젠가 아닌가 새벽에 잠깐 오디만 그다음부터는 뭐 안 오네. 쉽지?
아, 지금 길이 뭐 계속 직진이니까.
왜 자꾸 쉽냐고 강요 안 어?
뭘 강요 한번 물어봤는데.
아까부터 계속 물어봤잖아.
내가?
그래.
언제 쉽냐고 내가 뭐 계속 물어봤노?
뭐, 오늘 긴장했나?
야, 씨, 내 씨, 이거 나중에 돌려볼게. 내가 언제 씨, 심야 결 물어봤대.
아, 계속 안 물어봤다.
내가 씨, 내가 돌려볼게, 이놈 새끼야.
지금 다들 긴장하고 있다. 지금 자기가 뭔 말했는지 생각 못하고 있다.
1km 앞 80km 구간 단속 시점입니다.
괜찮다. 우리가 무슨 말을 해도 어차피 대화는 지금 안 되는데 표정이 지금 무아지경이다.
나도 그랬다. 천천히 하면 돼. 왜?
잠깐만 보자고.
야, 잠깐만.
작은 화면 왜 나오는 식인가?
요즘 뭐 손 끄네, 못 끄나.
이게 뭐 돌아오고 있는 작은 화면인가?
약 500m 80km 앞 80km
그냥
속도 가나?
구간 단속 시점입니다.
가이드지. 원래는 핸드폰 같은 걸로 연결해서 이렇게 넓게 보는 건데. 그냥 이래 봐도 된다.
그 용도가 뭔데 셀카용인가?
액션캠이다. 이거 짐벌이다.
자전거 탈 때 보면 핸들을 걸고 쭉 하면 짝대기는 안 나오고 막 앞에서 찍어주는 것처럼 나오는 카메라들이 있던데 그런 거가?
잠시 후 80km 단속 80km 구간 단속 시점입니다.
어. 아니면 이것도 있는데 보통 이제 자전거 타는 사람들 고프로 많이 쓰더라.
그 요새는 막대기 이래가 찍으면 짝대기는 표시 안 되고 꼭 다른 사람이 찍어주는 것처럼 360도 카메라.
아, 그거는 그거 호환되는 그거 있다. 이거 쭉 뻗는 거. 그거 해야지 이제 이것만 딱 지어지게끔 되거든. 그러니까 봉 지어지는 거.
그거 재밌어 보이던데.
봉. 어. 근데 굳이 뭐
그래도 낮에나마 좀 보이니까.
야간에는 좀 그렇지 원래.
어제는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는 상황이라.
그래, 잘하고 있다.
그래. 이제 반 왔다.
앞차 간격 때문에 속도를 많이 못 내겠다.
어. 그래 그래. 이거 혹시 아니다. 있네 에어백.
아이씨. 버스도 바꿔먹고 도대체 포지션 설정 잘못했는가 높이.
어?
응?
어. 씨 높이가 헤드레스트가 너무 낮은데? 대한의 머리보다 한 칸. 어, 딱 맞네.
다 와라.
니 이거 보는 연습도 해야 된다. 이렇게 천천히 갈 땐 저 폰 이건 내비 켜놨잖아.
아,
과감히 해야지 이제. 우리가 이제 옆에서 그냥 어
34km.
뭐 이제 어려운 길 아니니까 대화 니가 알아서 가봐라.
그래.
도대체 아무 말 하지 말고. 내비 소리 듣고 갈 수 있나 보자. 그래서 길 잃어도 뭐 크게 잃을 게 없는 동네니까.
목숨을 잃을 수 있잖아.
그런가?
또 좋게 안 타는데.
운전을 안 하잖아.
몇 킬로? 65,000. 많이 타네. 나 이제 2만 탔다, 야.
차 연식 대비 얼마 안 탔네.
어, 5년에 2만이면, 1년에, 어,
얼마 안 탄 것 같다.
이 차 언제나?
어? 18년에 샀지.
아니, 이 차 말고 이 차.
이 차 20년 전에
20년?
아니다, 2010년 7월.
20년 더 이상.
어,
HD가 이게?
아, 2010년 7월.
이거 차 샀을 때 몇 킬로, 몇만 킬로 탄 거야, 이거?
6만 2천인가.
봤을 때 그대로 아이가.
3천 탔네, 그래도 많이 탔네.
1km 앞 80km 구간 단속 종점입니다.
<laughs> 3차이면 운전 마스터 할 테네.
그래.
1000km 찍기 전에 서울 갔다 왔어야지.
그치. 야, 차 받자마자 서울 갔다 왔어야지.
그러면 씨, 뭐 하루 만에 그게 되나?
아, 된다. 이거 차 받고 첫날에 광양 갔다 왔다, 이케아.
규호는 원래 운전 좀 했었잖아.
그 정도로 자기 차 받자마자 해줘야지, 씨.
약 500m 앞 80km 단속 구간입니다. 500m 앞 80km 구간 단속 종점입니다.
어, 그래, 앞에 보면서 천천히 거리 맞춰가면서. 저녁에도 네가 집에 갈 때 도로 같은 데 보면 그냥 별거 없다. 앞에 차가 브레이크 등 밟으면 브레이크 등 나오면 니도 브레이크 그냥 같이 밟고 그냥 거리 맞춰가면서 달리면 돼.
1km 앞 학풍 IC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1km 앞 대안경로 분기점이 있습니다. 잠시 후 80km 단속
아, 천천히 가니까.
그래. 저 아저씨도 뭐 초보인갑지 뭐.
구간입니다. 잠시 후 80km 구간 단속 종점입니다.
아,
그래.
지금 브레이크 불이 계속 들어오지?
브레이크야?
어,
500m 앞 학풍 IC 방면
니 지금 브레이크 밟고 있나?
안 보고 있다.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원래 불 들어오는 거지 뭐.
파킹 안 풀었나?
안 불었나?
300m 앞 학풍 IC
와, 어쩌네?
다 나갔더라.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아, 진짜?
아이,
그런 거였어?
그래,
사이드 안 풀고.
아니, 사이드.
나중에
대학에 살살 땡겨놓으니까 몰랐지 뭐.
어, 그러니까 이게
펠리세이드나 GV80 타면 알아서 전자식이니까 그냥 타면 된다.
학풍 IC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나도 처음에 옛날에
아니, 어쩐지 처음에 차가 안 나가더라. 아씨.
어,
잘했다.
잘했다.
지금을 받았어야 되지.
그래. 나도 저 주차해놓고 그때 사이드 안 풀고 그 약간 비스듬한 데였는데 밟았는데 우두두두두 하더라 막.
일직선 차에는 내가 사이드 안 걸고 주차하거든.
어,
평지에서는.
서로 아니다.
평지에서는 그래.
이거 날씨 왜 이렇게 흐물해노, 얘는.
원래 대구라도 불날씨다.
1.1km 우회전이네.
요, 그래.
1km 앞 국립대구과학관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이거, 저기, 진입을,
어.
만약에 200m, 300m 하면 미리 진입을 해 있어야 되나?
200m, 300m, 그거 도로 따라 틀리긴 한데, 그치?
어.
200m, 300m인데 만약에 차가 억수로 많아.
응.
오른쪽에 칸 미리 좀 들어가 있는 기고, 뭐 그런 거 아니면은 뭐 가서 그냥 해도 되고.
흐름에 따라 판단해야지.
딱히, 그래.
네, 지금 60도로 온다?
500m 앞 국립대구과학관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60도로.
그리고 요렇게 횡단보도 있으면 좌우도 한번 쓱 훑어보고 순식간에.
우회전이면 이제 슬슬 들어가야 되나?
우회전. 그래서, 그냥 들어가. 길 보니까 그냥 들어가도 되겠다, 야.
앞에 뒤에 차 온다.
어?
어.
300m
어디
가까이 놓잖아,
앞
차 안 오는데?
가까이 놓자.
국립대구과학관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깜빡이 일단 넣고, 넣었냐? 오른쪽으로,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핸들 긁지 말라니까.
어.
또 우회전이다.
그리고 180, 160, 150, 이제 여기서 꺾어야 되겠죠.
잠시 후 국립대구과학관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아빠 한번 나온다, 진짜.
천천히 천천히 방향 브레이크는 어디다 놓니? 너? 일단은 무조건 꺾기 전에 속도부터 줄여야 될 거 아니냐? 이거 빨간불이야, 빨간불.
참.
저, 안 보고.
좌우 안 보노. 왼쪽을 봐야지. 오른쪽을 보지 말고. 오른쪽 한번 봤다가 왼쪽 저 뒤에 차가 오니까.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계속 직진.
그러네. 내비서 보니까 2.2km 직진해서 우회전이네. 차선 잘 보고.
1km 앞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저 깨끗하네. 내가 네 중고차 샀잖아. 앞에 사람들 깨끗하게 썼나 보네.
앞에 또 거의 내가 봤을 때 출퇴근 전용으로 썼어.
음,
1.7
이거 씨, 완전 진짜 까맣네. 세차를 안 하니까.
약 500m 앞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음,
500m 앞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창문 다 안 내려간 갑다, 이거. 내려가네. 꽉 저까지네.
틴팅 정말 성유지해놨다. 하다 말았네.
음, 뭐? 차 없이 오는 거 잘 보고.
잠시 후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썬팅도 이거 원래 돼 있던 거지?
어,
앞에 없네.
요 앞에 요런 놈들도 잘 보고 있지, 니.
1km 앞 우회전입니다.
어.
30 돼 있는 거 아이가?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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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다 왔는데.
500m 앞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또.
10년 지났으면 앞에 바뀌었어요.
자, 이때 봐야지, 이제 1km 앞에서 그냥 쭉
차이 나잖아.
색깔이 바뀌어 봐야 되는 거예요.
따라가다가, 요 끝에 표시 오래 돼 있잖아.
그냥 유리라서 차이 나는 거예요.
어.
아, 여기서 우회전이구나. 쭉 가서.
음, 그래, 그래. 그리고 아까처럼 주차할 때는 너무 왼쪽에서
음,
돼 있네.
붙지 말고, 아까처럼 처음에 차 뺄 때 오른쪽에 되게 자리 많았잖아.
음.
천천히 좀 넓게 오른쪽으로 붙어서 빼면 돼.
필터로 저도 피곤하다.
니가 운전해라.
갈 때는 혁이가 해줄 거야.
아저씨 송해공원 갔다가 내가 다시
난 다시 안 먹었네.
충분하지.
뭐 충분해, 임마. 못 간다.
시즌에 대구도 야 여섯 저 바람말까지 30분밖에 안 걸리는데.
송해공원 니 얼마나 넓은데. 내 엄마가 그때 돈 한 바퀴 쑥 도니까 한 시간 걸리더라.
아니 이건 지하철로 가야지.
어?
송해공원 지나쳐서 집으로 가야지.
지나치면 볼 게 없는데?
글로 가갖고 그냥 산길도 꼬불꼬불 해보고 좁은 길도 가보고 그러고 글로 가봐야 1차선이잖아 그거.
어, Connected? 뭐 connected요?
태우자전거 커넥티드.
충전기 있네.
아니다, 아니다.
다 없네.
그거 안 맞다.
이거 뭐야? 이거 언제적이 오픈이요?
도로와 커넥티드.
옛날 거.
이거는 아니고.
음.
뭐 이런 많네.
언어 병원에서.
아, 저 블루투스.
3차로 바꿔라.
저거, 소리, 이거 5,000원 있네?
어제 그거 내고 나온
카드 하이패스 하나 사지?
신청해놨다.
그래, 그래.
저거 하나 가져가려고 해야 되지.
이거, 액박이 왜 이렇게 각도가 이렇지? 이건 세팅 다시 해야 되겠는데, 좀 조정을. 뭐 하늘을 보고 있는데? 그래, 이래 해놔야지.
어디서 들어가야 되나?
여기 친절하게 사진도 나오거든.
40이니까 이 라인으로 쭉 가다가 우회전 할 텐데.
잠시 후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얘는 공실이 많네. 아니고.
500m 앞 우회전입니다.
상가가 너무 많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세대수에 비해서.
그러니까.
그래서 우회전이라는데 계속 직진인가?
아, 이제 지금
직진, 직진, 직진. 아니, 450m 더 가서 이제 해라는 얘기거든.
아니, 처음부터 솔직히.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여기는 되게
이어서
약
크다.
목적지
500m
300m.
부근입니다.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야, 이거 되게 크네.
저 고깃집.
300m면 지금 넣어야 되나?
아니?
300m 앞이다. 알아서 판단해봐. 이봐라. 저 앞에.
300m 길잖아.
저 있네, 교동면허.
아, 여가.
어.
뭔데, 이거 내비 이거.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깜짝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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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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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뭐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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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노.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깜빡이. 비상, 그냥 일단 들어가, 그냥. 그냥 들어가.
그래서 여기 앞으로 주차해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씨, 어디 대야 되노?
여기 돌려 어, 돌려 주차해라.
요도 주차장이고.
아, 아, 제가, 앞주차?
야, 앞 주차는 할 수 있다며.
후진하면서, 그쵸.
뒤로 오지?
핸들 돌려라.
핸들, 자. 아니, 아니, 잠깐만. 그렇죠. 오른쪽으로 꺾고. 자, 후진. 천천히 브레이크 잘 밟아요. 천천히.
주차 라인이 보이나, 근데?
천천히. 이건 주차 라인이 없다, 야. 그냥 풀어 너무, 야, 이제. 자, 자, 뒤로, 뒤로 가요.
풀라고?
다시 빼도 되나? 아무도 안 되나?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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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뒤로, 일직선으로 해서 돼야지.
야, 카메라가 있는데도 우리 집.
자, 자, 야, 자, 이 차가 이게 지금 삐뚤어요. 지금 니가 봐도 삐뚤잖아.
카메라도 좀 삐뚤어졌을 텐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또 이거 한번 봐봐. 봐봐, 아까하고 틀릴 거야. 어디 삐뚤어? 대충 돼. 차를 보면서 돼, 차를 보면서.
안 맞잖아, 이러면.
아, 뒤로 돼. 스톱.
됐어.
주차해. 파킹. 뭐 자꾸 뒤로 가. 바로 왜 뗐어, 새끼야. 바로,
땡겨, 더.
응?
뭐, 안 땡겨, 나, 씨, 뭐야.
땡겨, 그래.